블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 이제 적어놨던 것들 이거를 말씀드리자면 손절 가격을. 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저희가 주간 시황 영상에서 다루고 있던 알트코인들을 이제 따로 영상을 빼서 만드는 걸로 계획이 변경돼서 저희 같이 지켜보고 있었던 알트코인 중에 이제 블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따로 단독 제작으로 하는 만큼 조금 더 설명을 깊게 드리면서 영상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 이제 적어놨던 것들 이거를 말씀드리자면 손절 가격을 0.32달러, 그 다음에 목표 가격을 0.8달러까지 이렇게 잡아놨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무빙들 같은 경우에 이제 0.32가 요 정도 가격입니다. 근데 이제 일봉 차트로 보면은 지금 이 손절 가격 위쪽에서 이 캔들이 마감한 거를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손절 가격에 닿은 게 아니고 여기 꼬리를 여기 마우스를 대보면 0.28 뭐 이 정도까지 내려왔었었는데요. 0.29 정도까지 가격이 꼬리를 달고 내려왔었었는데요. 알트코인을 더불어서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차트를 볼 때 보통은 이제 무조건 1일봉 이상 아니면은 이제 조금 작은 프레임에서는 4시간봉까지도 캔들 몸통이 마감하는 거를 좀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을 할 때 그 가격이 왔다라는 거는 지금 당장 이 가격에 도달했다고 해서 막 꼬리 달고 있는 이 상황에 이런 거를 이제 뭐 만약에 실시간으로 본다고 하면은 뭐 15분봉에서 뭐 이런 자리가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15분봉 기준에서 여기서 잠깐 꼬리 이만큼 달고 여기에서 보시면 이 정도 위치에서 15분봉이 마감을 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5분봉이 여기서 마감했는데 이거 손절 가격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이제 그것보다 위 프레임으로 가서 보면은 뭐 4시간봉 같은 걸로 보면은 약간 여기도 위험하죠. 요런 데서는 손절을 해도 이제 근거 있는 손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4시간봉이 이제 점점 이렇게 마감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근데 1일봉 기준에서 보면은 이 캔들들 같은 경우는 그냥 꼬리만 남기고 아직까지 가격을 잘 괜찮게 유지하고 있는 그런 걸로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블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뭐 펀더멘탈 기준으로 본다고 한다면 NFT라는 테마가 이제 알트코인 시장에서도 뭐 테마들이 돌아가면서 진행을 할 텐데 NFT 테마가 온다고 하면 같이 오를 수 있을 만한 코인이 어떤 거냐 뭐 이런 것들로 따져보면은 뭐 좀 괜찮은 마켓플레이스에서 나오는 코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물론 가장 유명한 NFT 마켓플레이스는 오픈시입니다만 거기는 이제 코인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통해서 좀 부가적인 좀 테마에 탑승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를 좀 노려볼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차트상으로는 기존에도 좀 설명을 드렸었던 요 상단 추세선 요거를 이제 넘어서는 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넘지 못하고 저항받고 있는 모습으로 좀 판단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손절 라인이 좀 중요한 거고, 요게 만약에 한 번 더 try를 했는데 지금도 이 꼬리를 달고 있잖아요. 여기를 못 드러내고 내려온다 이러면 아마 손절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를 뚫는 순간 여기 이제 매물대 표시해 놓은 요 정도 위치는 충분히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블러 괜찮은 코인이고요. 이 친구는 이제 가격 추이를 이번 달에 쭉 지켜보기로 했는데 다음 주에도 우선은 목표 가격이랑 손절 가격 저번에 말씀드렸던 내용들 잘 확인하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또 좀 궁금하셨던 분들 있으시면 12월 달에 이제 1주차, 2주차 일대 영상들을 좀 보시면은 블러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 내용도 좀 참고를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상단 추세선 쪽에서 이제 좀 저항을 받아서 지금 좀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 손절 가격은 도달하지 않았으니까 홀딩해도 충분히 괜찮다. 이 정도로 내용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